거인님입니다. 오늘 거인님이 나만의 손 만들기를 할 거예요. 오늘 거인님 강의는 로블록스 처음이죠? 그런데 옆에는 누구냐고요? 우리 거인님을 찍어줄 피디님이에요. 인사해주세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거인님 채널의 PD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일단 피디님. 일단 내성 만들기 오늘 재밌겠는데, 이제, 제 집으로 가보려고요. 저도 같이 갈래요?
네.
아, 좋아요. 입에 타시면 돼요.
탔어요.
아, 좋아요.
2배 아니에요?
입에 아닌데? 이걸 로벅스 내야 돼. 근데 같이 탈 수 있나? 나도 이거 어제부터 처음 시작해가지고.
출발해주세요.
네.
녹화하고 있어요?
하고 있지. 네, 피디님.
네.
제가 지금 가겠습니다. 저기 있거든. 내 섬이. 선생님 가만히 있어. 그러면 이따가 섬에 다 오면은 만납시다. 좋습니다. 제 섬에 왔는데 피디님이 어디 갔지? 피디님!
네.
아, 여기 있구나. 좋아요. 잠깐만, 나 이거 생겼다. 나이스. 무료로 자금 해제. 제발, 제발! 오케이! 다이아몬드 20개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한 번 더 자금 해제 해볼게요. 제발, 과연 뭐가 나올까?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오! 오, 이제 타일로 가서 이거 제작할게요. 타일을 이렇게 제작해야 하거든. 근데 나 뭐 좀 사고 싶은데 상점에서 한번 볼까? 여 pink trees, 이거 아니, pink trees 타일? 오, 근데 많다. 그죠, 피디님?
네.
아, 피디님.
네.
이 섬 어때요? 재밌죠?
네.
피디님, 이제 집으로 돌아가세요. 가서 섬을 창작해서 얼른 만들어야지.
알겠습니다.
제가 데려다 줄게요.
저 집으로 순간이동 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집으로 순간이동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피디님, 그러면 제가 이따가 한번 와볼게요.
네.
일단은 여러분들, 피디님이 갔어요. 피디님 지금 나만의 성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피디님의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 물소리 진짜 좋다, 이거. 일단 가고 있고요. 스타일 상점이 재고 보충을 받았다고? 일단 이거는 무시할게요. 잠깐만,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눌러볼까? 아, 안 눌러지군요. 우와! 저걸 샀구나. 피디님! 피디님!
네.
내가 왔어요.
네, 어서 오세요.
근데 이거 뭐야, 피디님? 작은 박스가 있어.
어디요?
여기.
한참 안 보이는데요?
여기 작은 박스 있는데. 아, 일단은 한번 봤어?
네.
알았지?
네.
근데 피디님 졸린 거 아니지? 어? 조금은 안 되는데. 그럼 자지는 마라. 좋다. 이걸로 또 뭘 살까? 이거 사야. 오늘도 진짜 좋다. 피디님,
음.
피디님 뭐예요?
열심히 짓고 있어요.
그래. 내가 이거 커지면은 말해. 내가 갈게. 어?
네.
내가 배 타고. 일단 노란색 배 페퍼 수지. 이제 이거를 전체 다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무 70개. 나무 70개 있잖아요. 아, 잠깐, 여기가 아닌데. 아, 잠깐, 여기가 아닌데요. 뭐야? 아, 잠깐, 여기 못하는구나. 아예 그냥 팔자. 그냥 팔게요, 여러분들. 이거 좀 팔아주라. 내가 그래야 부자가 돼. 알았지? 너도 팔아. 못 팔면 다시 나한테 주고. 나는 새로운 걸 사고 싶은데 재고가 없네. 그러면 이거라도 사야겠어. 오, 잠깐만, 여러분들 밤이 됐어요.
와, 어느새 계속 타일을 사다 보니까 이렇게 밤이 됐네. 오, 잠깐만. 아, 일단은 계속 쉬지 않고 일단 만들 거야. 옥수수, 이거 크리스탈 타일을 또 만들었는데, 어디다 놓을까? 타일. 일단 여기 크리스탈 있고요. 아, 잠깐만, 이거 근데 안 보이는데, 이거? 다시 아침이 됐으면 좋겠다. 피디님. 이거 끌게요, 미안해요.
예.
피디님. 내가 크리스탈 이걸로
정확하게 보여요.
오늘 손 만들기에서 뭐 하나? 나 이거 계속 와이파이가 안 되는데 이거 뭐지? 다시 아침이 되었어요. 이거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다시 나갔다 들어왔는데 아침이 되는데 신기하다. 이거 팔자, 팔아요, 팔아. 이거 좀 팔아줘. 이 나에게 천사야. 너가 누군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팔아줘. 피디님,
네?
내 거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돼요?
어떻게 눌러요?
일단 배 타고, 어?
예.
내 섬에 와. 아니, 잠깐만. 어, 잠깐만. 피디님, 이거 게임 어때요? 네? 재밌죠?
음.
진짜 찐으로 재밌죠?
음.
아, 이거 굳이 그냥 배 안 타도 된대. 굳이 그렇게 안 가도 돼요.
음.
피디님, 그쪽 어딨어? 피디님 기다려! 아, 나 그냥 이거 배, 그냥 타고 가면 돼.
피디님, 나 좀 좋아요 좀 눌러줘. 어?
어디다요?
그 섬에, 내 섬에 가서. 응? 제발 한 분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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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 잠깐만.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아, 됐다. 뭐지? 잠깐만. 이어서 다시 할게요. 아, 피디님!
네.
그냥 배 타고 가도 된다고!
네.
여 배가 있거든? 내가 배로 그거 데려다 줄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내 섬. 피디님, 나 여기 있어.
음,
다시 섬에 올라와. 피디님, 정신 차려. 자면 안 돼. 피디님, 나 여기 있어.
음,
자, 나 따라와.
음.
피디님, 졸려?
네. 좀 졸려요. 지금 두쫀쿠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까 촬영하기 전에 두충크를 먹지 말았어야지. 나 두충크 먹어도 안 졸리는데. 피디님, 자지 마요.
네. 어떻게 하면 돼요?
잠깐만, 내 배 어디 갔니? 이거 아까 전에 나갔다 다시 들어와가지고, 왜냐면은 이거 배가 없어졌기 때문에 나갔다 다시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피디님, 재밌어요?
네. 네.
기분이 어때요?
어려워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타일 그거 사서 하면 돼. 어? 자기가 사고 싶은 걸로. 그래, 바위 타일인지 초원 타일인지. 난 더 사야지. 이거 판매 좀 하고 살게요. 아, 나 근데 500만이 됐으면 좋겠다. 아, 내 섬. 여러분들,
음.
우리, 다다음 주에도 촬영해요. 구구수, 피디님 다다음 주인가? 촬영? 어?
네.
아, 다다음 주. 다다음 주에 진짜 촬영 맞지? 어?
다다음 주에 촬영을 해. 다다음 주에 촬영을 열심히 해. 다다음 주에 촬영을 진짜 열심히 하자. 하! 여러분, 아니 피디님이 자고 계세요. 자고 계셔요. 피디님이 자서 자고 있어요. 한 10분 있다가 일어난대요. 촬영하는데 뭐 하는 건지 나도 잘 모르겠네. 일단은 상점에 가서 룰루. 오, 메사 타일 샀어. 메사 타일. 근데 메사 타일도 좋은 것 같은데? 오! 내가 뭐라는 거지? 메사일까? 메사. 그 다음에 바위 타일을 한 5개 정도 산 다음에 타일을 또 만들게요. 지금 피디님이 자고 계셔서 피디님이 자고 있어가지고, 아 잠깐만, 아 이게 아닌데? 피디님이 자고 있어요. 피디님 꼭 10분 있다가 진짜 일어나야 돼. 규칙 차릴게야 돼. 오, 말을 했어. 피디님, 이따 제가 10분 뒤에 깨울게요. 좋다. 아, 근데 이제 거인님 이제 가야 돼요, 여러분들. 일단은 다음 시간은 더 재밌고 좀 오랜 시간보다 같이 합시다. 너무 고생했고요, 피디님.
네.
오늘 로블록스 어땠나요?
재밌었습니다.
야호! 여러분 재밌었습니다. 박수! 아, 재밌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99일 나이트 한번 할 것이고요. 거인님 로블록스 오늘 처음이죠?
네.
이제 얼굴을 못 보니 얼굴은 쇼츠에서 좀 봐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2탄 99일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